7대 악마는 종교, 신화, 문학 등에서 자주 등장하는 개념으로 각각 특정한 죄악이나 부정적인 속성을 상징합니다. 이들은 보통 기독교의 7가지 대죄 7 Deadly Sins와 관련되어 있으며 각 죄악을 대표하는 악마로 묘사됩니다. 아래는 이 7대 악마에 대한 소개입니다. 루시퍼 루서퍼 마이너스 교만 프라이드. 루시퍼는 종종 타락천사로 묘사되며 하늘에서 추방된 후 지옥의 군주가 되었다고 전해집니다. 그는 자만심 때문에 하나님께 반역하여 추방당했으며 교만의 대명사로 여겨집니다. 맘몬 MAMMON 마이너스 탐욕 그리드. 맘몬은 물질적 부와 재물의 신으로 여겨지며 탐욕의 악마로 묘사됩니다. 그는 인간에게 탐욕을 심어 재물을 추구하게 하고 그로 인해 영혼을 잃게 만든다고 합니다. 아스모데우스 에즈머데이어스 마이너스 음욕 lust. 아스모데우스는 음욕을 상징하는 악마로 성적인 욕망과 쾌락을 추구하는 인간의 충동을 부추기는 존재입니다. 종종 결혼과 가정의 문제를 일으키는 것으로 묘사됩니다. 레비아탄 러바이어선 마이너스 질투 envy. 레비아탄은 성서에서 바다의 괴물로 등장하며 질투를 상징하는 악마로 묘사됩니다. 그는 다른 사람의 성공과 행복에 대한 시기심을 불러일으키는 존재로 알려져 있습니다. 벨제붑 BELZEBUB 마이너스 식탐 gluttony. 벨제붑은 파리의 군주로도 알려져 있으며 과도한 식탐과 폭식을 상징합니다. 그는 음식과 음료에 대한 끝없는 욕구를 자극하는 존재로 묘사됩니다. 사탄 Satan 마이너스 분노 wrath. 사탄은 악의 화신으로 분노와 파괴를 상징하는 악마입니다. 그는 반역과 폭력적인 행동을 촉발하며 인간에게 분노를 부추겨 파괴적인 행동을 하도록 유도합니다. 벨페고르 BELPHEGOR 마이너스 나태 sloth. 벨페고르는 나태와 게으름의 악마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사람들에게 의욕 상실과 나태함을 불러일으켜 그들이 발전하거나 성취를 이루지 못하게 만듭니다.